이천이십사 한국장애인인권상 국회의정부문 국회의원 백종헌. 백종헌 의원은 부산 금정구 이십일 대 국회의원에 이어 이십이 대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며 장애인 인권 증진을 위한 의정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중증 발달장애인이 배움의 가치를 실현하며 자기 성장과 사회 통합을 이루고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를 개소하기 위해 조례를 일부 개정하여 발달장애인의 사회참여 촉진에 이바지했습니다. 또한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제도에 관한 사항이 보건복지부 소관과 국토교통부 소관으로 나누어져 규정되어 있는 실정에 대해 알리고 체계적인 관리체계 구축을 위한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외에도 활동지원 서비스의 내실화를 지적하는 등 다수의 장애인 분야 의정활동을 통해 장애인의 인권 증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천이십사 한국장애인인권상 국회의정부문 수상의 영광을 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국민의힘 부산 금정구 국회의원 백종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장애인 인권상 국회의정부문 수상자로 선정해 주신 한국장애인 인권상 위원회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장애인이 마땅히 누려야 할 자유와 평등, 존엄과 인권이 보장되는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으로서 특히 장애인 복지와 인권 증진을 위해 힘쓰고 계신 국민의힘 김예지 국회의원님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상을 축하합니다.